자, 여기는 추령 장승촌. 자, 내장산에 있는 추령 장승촌에 있는 추령 다물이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. 예전에는 설렁탕도 많이 하셨고, 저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오늘 아침에 우리 스님 <laughs> 스님 포스. 주차장은 바로 앞쪽에 있고, 여기가 왜 장승촌이냐 그러면, 자, 여기 바로 오른쪽에는 전라북도 산림박물관이 있고, 자, 왼쪽에 보시면 이런 장승들이 쫙 서 있어요. 여기는 해발 약 400m 가까이 되는 곳입니다. 자, 여기에 촌장님이 이 장승들을 다 이렇게 만든다고 하세요. 자, 여기는 순창이에요. 불과 저 앞쪽으로 몇백 미터만 가면 거기는 정읍이고, 내장산 단풍고갯길 쭉 내려가서 내장사 가는 길입니다. 반대쪽 내장사에서 올라오시는 길, 예전에는 다 이 길로 다녔죠. 그래서 여기를 많이 잘 아실 거예요. 예전에 이 자리에 그 설렁탕 끓이던 큰 거기 가마솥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지고 없네요. 이 형님은 또 요는 또 손재주가 엄청나게 좋으신 분이에요. 요 조롱박에다가 어떤 무늬를 새겨 가지고 이쁘게 만드는 그런 또 아주 큰 재주도 가지고 계시고, 박으로 뭐 하시냐 그러면 요런 거 만들어요. 요런 거.
요런 건 그림판.
와, 장난 아니다.
이것도 다 큰 박이야.
이게 다 큰 박이라고?
예, 다 큰 거야, 이거는. 형광등 밑에 그 열쇠고리 만들어서 그랬죠.
이거는 리스치를 안 했네요.
아니, 그림도 안 그렸어. 요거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사과박.
사과박.
이렇게 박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.
작은 거 이거 이쁘다.
이거를 USB 케이스하고 열쇠고리 만들려고 가지고.
야, 리스치 몇 번 몇 번 하고 나면 엄청 이쁜데 이거. 뭐 실력은 참 대단하시다.
요거를 지금 뭘 만들어야 되나.
올 가을에 이 자리에서 어떤 맛있는 음식을 갖다가 장사를 또 하실 것 같아요. 자, 저도 그때 한번 내려오겠습니다. 올 가을에 한번 뵐게요. 가을에 구절초 축제, 그리고 애기 단풍, 내장산의 애기 단풍 꼭 보러 오십시오. 그리고 추령 다물도 꼭 한번 들리시고요. 자, 오늘 제가 조금 있다가 형수님이 해주시는 몇 가지 음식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.
형님, 요거 가면 나중에 세 가지를 갖다가 재료로 내실 거예요? 만두 레시피를?
아니, 종류가 만두 종류는 제철 음식으로 그때 나오는 제일 싱싱한 거로 해서 나오는데 기본 4가지에서 5가지가 될 거라고. 겨울, 한겨울 전에는 아마 앞으로 대파 돼지고기 만두도 나올 거야.
알겠습니다. 아, 조금 그 제철에 나오는 그걸로?
제철 거.
아,
지금 같으면 우리 여기는 배추가 싸니까 배추 돼지고기. 그 다음에 양파 있으니까 양파 돼지고기. 좀 있으면 이제 또 파가, 대파가 많이 나오니까 대파.
대파가 나오니까.
요즘에 부추 사니까 부추. 좀 있으면 이제 고추 나오니까 고추, 피망. 그런 식으로 계속 바꿔가면서. 그래야 싸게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.
자, 아, 그렇네. 가격대 저렴하게 해주고, 야. 일단 뭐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 저도 먹어봐야지, 그죠? 야, 저도 시식 한번 해볼게요. 와. 근데 안 익었을 줄 알았는데 밑에는 타고 위에는 나는 안 익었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네. 위에 다 익었어요, 진짜. 그리고 간도 맛있다.
맛있어.
나는 만두를 이렇게 쉽게 만들 줄 알았으면 내 만두 장사했을 건데, 아, 저 형님이 알려주질 않아가지고 내가 이때까지 만두 장사를 못 해왔네. <laughs> 이놈은 낚시만 하고 이거. 자, 집에서도 한번 해 먹어 보십시오. 야, 정말 군만두 좋아하는 사람들의 꿈의 맛이라고 할까? 아, 그런 맛이 나요. 자, 모든 레시피 다 공개해 드렸으니까 제가 2탄에서 뵐게요. 아, 거기서 씻고 왔는데도,
서 있는 게
아,
저기가 이만씩. 왜냐면 저기 껍질에 붙어있는 흑들이 있어. 흑들에 물때가 있어.
물때
지하 180m 암반수에서 올라오는 거야.
물려? 잠깐만, 이거 이제 이래가지고 오후까지 해금하고,
한 두 번 정도 해보면 더 하고. 그래, 이게 이제 밖에 건 다 떨어진 것 같고, 안에 거 이제.
있는 거,
그게 시원해져. 안에는 이제 별로 없어. 그 저수지가 좋아서 그런데 물이 워낙 깨끗해가지고, 거기에 사람이 안 살아.
아, 거기 위에. 자, 산우랑. 아,
이런 게 크잖아. 가서
이건 완전, 이건 다슬기네. 야, 오늘 중국어로 이 중국 요리를 갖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신 있습니까?
아.
<laughs>
用勺子就行了。好，有点少。
이렇게 해가지고 기름 넣고 한 3분 정도를 일단 먼저 볶아요. 대답을 해야지 사람아. 네 해야지.
네.
그렇지. 그러고 나서 이제 양념을 넣고 다시 더 볶고 일단 한 3분 더 볶아 봅시다. 자, 이거 양념이 좀 적은 것 같아. 응? 이쪽 옆으로 해서 3분간 이제 물 끓이고 불 끄면 되는데 이 안에 물이 거의 다 줄어들어야 됩니다. 이 안에 물이 아까 처음 시작했을 정도까지 물이 줄어야 돼. 이제 이게 한 3분 정도면 3분에서 4분 정도 이렇게 끓이면 이제 요리가 완성되는 거예요.
锅盖。
불 좀 줄이고 혹시 볶으면서 그 양념 넣고 양념 맛 배게 하면서 못 익었을지 모르는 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끓여가지고 완전히 익혀버리는 거예요. 완전히 익게 되면은 그 우리가 우렁 까먹을 때 맛 없는 거 껍질들이 쉽게 다 벗어진다고요. 그 자체가. 여보 나 말 잘했지?
嗯。
이 요리 이름 뭐예요?
麻辣田螺。麻辣田螺。
오케이. 와, 생겼다.
맛있다. <laughs> 야, 이거 뭐 비주얼 죽인다.
今天没吃啊？没有。我喝完了以后我告诉，哪个地方我去的时候告诉啊。嗯，
나는 장갑 안 끼고 먹을래.
왜？
장갑 끼니까 불편해.
아이 사람. 그래도 이 사람아 문명 아무리 산속이라도 문명.
文明。<laughs>
아, 산속 소리가 못한.
자, 요거는 여기 오시면, 올 가을에 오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
你看这样颜色真漂亮。
这是
还丝儿。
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.
막걸리가.
나 방송 켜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 먹기만 했어요 지금까지. <laughs> 올 가을에 추령 장성촌의 다물이라는 곳, 자, 거기서 또 뭔가를 또 오늘 또 사고를 칠 것 같아요 올 가을에.